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자료는 알피씨 커넥터 시스템 벽체 설치 영상입니다. 알피씨 커넥터 시스템은 특수한 커넥터 연결로 시공이 간편하고 시공기간이 단축되어 공사비 절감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패널 연결 부위가 노출되지 않는 hidden bar 시스템으로 외부 벽체와 내부 인테리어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알피씨 커넥터 시스템의 경우 U자 형태의 패널인 폴리유, 탑갈과 같은 판재에 적용이 되며 벽체 시공 시 적용되는 시스템입니다. 폴리카보네이트 시공 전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나, 벤젠 등 화학물질이 폴리카보네이트에 닿을 시 판재 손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판재 보관 시 햇빛이나 비를 피할 수 있는 그늘 쪽에 보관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늘 보관이 불가능할 경우 자재 덮개를 사용합니다. 판재 보관 시 하단 판재를 보호하기 위해 받침대를 설치합니다. 자재 보호 필름은 제거하지 않고 시공 및 청소 완료 후 제거해줍니다. 다만 보호 필름 장기간 부착으로 인한 실외 설치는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공 진행 시 위 주의사항을 참고하여 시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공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테두리 부분에 상하 주 마감바를 각 파이프 앞으로 설치해줍니다. 코너 부분에는 코너바를 설치해줍니다. 내부에 판재를 더블로 설치할 경우에는 각 파이프 안쪽에도 상하 주 마감바를 설치해줍니다. 상하 주 마감바 설치 완료 후 판재를 끼워 연결해줄 알피씨 커넥터를 만들어줍니다. R 커넥터, 피씨 커넥터를 길이에 맞게 재단하여 피씨 커넥터가 빠지지 않도록 R 커넥터와 피스로 고정하여 일체화시켜줍니다. 일체화된 알피씨 커넥터를 판재 폭 간격으로 하지에 설치해주고 보관바를 커넥터 사이 길이로 재단하여 알피씨 커넥터 사이에 끼우고 피스로 고정해줍니다. 알피씨 커넥터와 보강바까지 설치가 완료되면 알피씨 커넥터에 끼울 판재를 준비해줍니다. 판재 뒷면 보호 필름은 전부 제거해주고 내부 필름을 위아래로 살짝 뜯어준 후 판재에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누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상부용, 하부용 V테이프를 위아래로 붙여줍니다. 준비된 판재를 알피씨 커넥터에 끼워줍니다. 판재 끼움 충격 보호제를 대고 무색상 우레탄 망치로 두들겨 완전히 끼워 설치해줍니다. 판재 끼우기가 완료되면 오백 간격으로 둥근 머리 피스를 사용해 가스켓 마감바를 설치해줍니다. 이때 상하 마감바 설치 구간에 틈새가 있을 경우엔 렉산 전용 실리콘으로 처리합니다.
마지막으로 판재 설치까지 완료되면 판재에 붙어있는 보호 필름을 완전히 제거해줍니다. 지금까지 알피씨 커넥터 시스템 설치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회사 홈페이지나 블로그, 인스타에 오시면 많은 사례와 자료들이 있으니 한번 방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